안녕하세요. 오늘 분석할 경기는 10월 30일 저녁에 있는 K리그 2부 주요 경기 3경기를 준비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정확한 분석에 도움이 됩니다. 분석 시작 전에 저희 정보 공유방 안내드립니다. 회원분들이 자유롭게 토론하시는 장이며 각종 배팅 인증샷들 올려주시는 장소입니다. 가입 권유 및 금전 요구 일절 없으며 다같이 분석하며 서로 추천 픽 공유 중입니다. 분석방 입장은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확인 바랍니다. 이어서 경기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첫 경기 경남 대 안산입니다. 경남은 3-4-3 포메이션을 사용하며 빠른 역습을 통해 득점을 노리는 팀입니다. 성남전에서 5대1로 대승을 거두며 상대의 배후를 효과적으로 공략했고 이번 경기에서도 단순한 롱볼을 활용한 역습 전개를 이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폰세카 박동진을 중심으로 공격을 펼치겠지만 안산의 견고한 수비를 상대로는 공략이 쉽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김형진, 이강희, 이찬욱의 수비 라인도 안정적입니다. 안산은 3조 B 포메이션을 선호하며 김도윤, 김우빈을 중심으로 롱볼을 활용한 단순한 역습 전술을 구사합니다. 직전 부천과의 경기에서 1대0 승리를 거두며 역습을 통해 승리했지만 주포 김범수의 부상으로 공격력은 다소 약해졌습니다. 김정호, 김영남, 장유섭으로 구성된 백스리는 안정적인 수비 조직력을 보여주고 있으며 경남의 공격에도 대량 실점 가능성은 낮습니다. 양팀 모두 속공 위주의 전술을 선호하고 있어 서로의 밀집 수비를 뚫는 데 어려움을 겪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두 팀의 수비 조직력이 견고해 대량 득점이 나오기 힘든 경기이며 무승부가 유력하다고 생각됩니다. 또한 2.5 언더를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경기 서울 이랜드 대 성남입니다. 서울 이랜드는 3-4-3 포메이션을 선호하며 카즈키와 오스마르를 중심으로 지공 전개를 펼칩니다. 최근 충남 아산전에서 1대2로 패배하며 공격에서 아쉬움을 드러냈습니다. 주포 브루노와 이동률의 부상 결장으로 인해 화력에 한계가 있는 상황이며 몬타뇨의 부상 복귀 후 컨디션도 좋지 않습니다. 김민규, 백지훈과 함께 견고한 수비 라인을 구축해 성남의 단순한 공격을 효과적으로 차단할 것으로 보입니다. 성남은 4-3-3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맞불 전술을 구사하는 팀입니다만 최근 경남전에서 5대1로 패배하며 수비가 크게 무너졌습니다. 이번 경기에서는 마징가와 후이즈의 개인 능력에 의존한 공격 전개가 예상되지만 서울 이랜드의 탄탄한 백스리를 뚫기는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주전 센터백 장효준의 복고로 수비 라인이 조금은 안정될 수 있고 서울 이랜드의 약해진 화력을 감안하면 대량 실점은 피할 것으로 보입니다. 서울 이랜드가 경기를 주도할 가능성이 큽니다. 다만 주요 공격 자원의 부상으로 인해 대량 득점은 어렵고 성남의 약한 수비를 상대로도 무난한 승리를 거둘 것으로 보입니다. 2.5 기준 언더를 추천해드립니다. 마지막 경기 충남 대 수원입니다. 수원 삼성은 4-3-3 포메이션을 선호하며 파울리뇨 뮬리치 마일랏을 중심으로 지공 전개를 펼칩니다. 김포전에서 상대의 밀집 수비에 고전하며 득점 없이 무승부를 기록했습니다. 피터를 제외하면 전진 패스에 강한 자원이 없어 공격의 세밀함이 떨어집니다. 수비 라인은 조윤성 한호강이 나쁘지 않은 배후 공간 관리로 역습을 막아냈고 이번 경기에서도 대량 실점은 허용하지 않을 가능성이 큽니다. 충남 아산은 3-4-3 포메이션을 주로 활용하며 빠른 속공 전개로 경기를 풀어갑니다. 서울 이랜드전에서 1대2 승리를 거두며 역습을 통해 승리를 챙겼습니다. 주니뉴 데니손과 박대훈을 중심으로 역습에서 나름의 찬스를 만들어낼 것입니다. 이번 경기에서는 황기우, 기은범, 최희원으로 구성된 백스리가 출전해 안정적인 수비를 선보일 것으로 기대됩니다. 수원 삼성이 경기를 주도하겠지만 충남 아산의 탄탄한 수비를 공략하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충남 아산 역시 수원 삼성의 수비를 뚫기는 쉽지 않아 지루한 공방전 끝에 무승부가 가장 유력합니다. 2.5 기준 언더를 추천드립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추가적인 분석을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영상은 매일 오전 10시 내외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프로토를 좋아하시는데 적중률이 낮으신 분, 프로토가 처음이신 분, 분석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저희 정보공유방에 입장하셔서 추가적인 정보 얻어가시는 것도 괜찮으실 겁니다. 프로토는 단지 운으로 찍는 게임이 아닙니다. 모든 분야의 전문가들이 있으며 스포츠 분석의 세계 역시 그렇습니다. 경기 시작 전에 엔트리 확인부터 선수들 컨디션까지 상대팀과의 전적 확인 등 여러가지 분석 요소들이 존재합니다. 더 좋은 스포츠픽을 원하신다면 이상한 유료 가입방에 불필요한 지출하지 마시고 유튜브에서 여러가지 영상을 참조하신 뒤에 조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행운, 행복 가득한 하루 되시길 기원합니다.